마지막 작품 위경천전. 내가 이거 보고 너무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설은 제목만 바뀌고 비슷한 게 너무 많아.
아,
왜 이렇게 많아? 자, 여기 4번에 대충 기본적인 얘기가 나와. 전쟁을 배경으로 펼친 남녀 간의 비극적 사랑. 전쟁으로 배경으로 펼치는 남녀 간의 사랑은 지금 내가 자밀고 1학년 애들 가르치고 있어요. 최척전이라고. 니네도 알고 최척전? 그지?
근데 전쟁을 왜 세 번이나 하더라?
이별을 하지. 근데 걔네들 잘 봐봐. 처음에 그 최척전에 최척하고 부인이
아기입니까?
자유연애를 해. 둘이 그 남자가 이제 이 여자 이제 보고는 반해갖고 이제 눈 맞아갖고 연애를 하지. 근데 부모님이 뭐야? 허락 안 했었어. 근데 결국 부모님 허락을 얻고는 결혼하게 되지. 그런데 전쟁이 나서 뭐니? 이별하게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 보면은 그지? 똑같아. 전개가. 약간 어떤 거랑 비슷한지 알아? 이생규장전하고도.
아, 그치.
<laughs> 그지? 이생규장도 지네끼리 연애했다가 혼례 치렀다가 전쟁에서 죽고 그렇게 되잖아.
죽고.
똑같아 그냥. 내가 소설이란 그래서 많이 아는 게 좋다는 거야, 줄거리를. 그건 흐름은 읽으면서도 그냥 뭔가 어렵다는 느낌보다 그냥 친숙하다는 느낌이 드는 게 오히려 이제 더 집중할 수 있게 되겠지. 그러니까. 그래서 사랑의 미래를 가지는 똑같아. 난관을 넘고 합법적 부인을 맺지만 전란으로 인해서 성취가 좌절된다. 자, 근데 여기서 나왔으니까 내가 지금 스포해도 돼. 결국 여기는 이건 좀 다른 건 다른 게 둘 다 죽어. 남자는 약간 향수병 같은 걸로 죽고 전쟁 나와서, 여자는 자결해서 죽고 남편 죽었다는 얘기 듣고.
아, 여기서 여기 결말을 남자가 그대로 죽어요. 여기서?
죽어.
오메나.
그래서 여기 다 비극적 사랑하잖아. 원래 최척전은 뭐야? 만나서 행복한 걸로 결말 끝나.
그쵸, 이제 그 일본 옷 입고 중국 옷 입고 만나서.
그 소설이 수능에 나왔던가?
글쎄요.
그랬던 것 같은데? 하여튼 수능이 안 나와서 최척전도 되게 중요한 작품이긴 한데, 그게 왜냐면은 해외 올로케이션으로 되게 스토리가 방대해갖고. 자, 니네가 편한 대로 한번 해볼게. 처음 보자. 읽으면서 한번 문제를 해결할게. 위생이 눈물을 흘리더니 마음을 가다듬고는 말했어. 부모님께서는 저를 낳으시어 정성을 다해 길러주셨습니다. 하늘 같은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나 소자가 불초하여 증상과 같은 효성은 본받지 못하고, 효자거든. 고사에 나오는 효자야. 고사에 이것도. 그래서 인물 나오잖아. 증상 설명이 나와 있어요. 결국 자의 아픔만 끼쳐드려 말았으니, 자는 자식 잃은 슬픔으로 이제 슬픈 사람이거든. 그 아픔만 끼쳐드려 말았으니 불효막심한 죄가, 자, 불초가 이 뜻이야. 근데 이건 알려줘도 상관없어요. 이승과 저승에 쌓일 것입니다. 바라건대 제 속마음을 모두 말씀드려 유감이 없도록 했으면 합니다. 지난날 친구와 함께 좋은 절기를 맞아 배에 술을 싣고 남쪽 지방 유람을 했는데 소상국댁에 소상국? 어? 소상국이 누군지 대충 알겠어? 잘 보면 알아 이제. 잘못 들어가 경박행동 담장을 엿보는 죄를 저해는 이생규장전. 그지? 담장을 엿보는. 이생규장전 이생이 담장을 엿보다잖아. 만번 죽어 마땅할 것입니다. 알지? 왜 이게 죽어 마땅한 건지? 붉은 누각에서 한번 이별하고 나서는 만리 강물에 산기도 험하여 소식을 통할 방도가 없었습니다. 거기 프린트해 보면은 붉은 누각 이별도 나오지? 문제에서. 아, 페이지 안 알려줬나? 그래서 찾는 거야 지금? 4, 5페이지. 그래서 어쨌든 오직 그 한 가지 생각이 가슴에 맺혀 결국 미친 병이 생겼으니 죽은 데야 편해질 것이요 다른 법 없는 듯합니다. 2번 선지 좀 봐. 2번 선지 있지? 혹시 나오는 거 있는지. 나왔지 않아? 이건 내가 해줄게 1번. 그치? 1번 나왔잖아. 효를 다하지 못하는 행동 자책 맞잖아. 잘못 고백. 1번 지우고. 그렇게 가야지. 이렇게 가야 돼. 다 간 다음에 오면은 못해. 자, 부모가 집중을 해야 돼. 알겠어? 집중해야 돼, 지금. 자, 우리가 그런 사정을 일찍 알았다면 너를 이 지경 만들었겠느냐? 그래서 하인을 불러서 소상국댁에 보내며, 아, 소상국댁이 이제 소상국의 그거구나. 여자 쪽이구나. 혼인을 청하여 혼례 날짜를 정하고 오도록 분부하였다. 하인이 미처 문을 나서다 말고 뛰어 들어오더니 기쁜 목소리로 상국댁에서 보낸 심부름꾼이 먼저 도착했습니다요. 위생의 부친이 급히 사랑채로 나가서 심부름꾼을 불러들였고, 남자가 두 번 절하고는 무릎을 꿇고 상국의 편지를 바치다. 어떤 의미인지 알겠? 내가 지금 이거 안 읽지 지금 보니까. 그만큼 이제 남자가 편지를 바쳤다 무릎 꿇고, 이거 니네가 알만한 거 하면 돼. 산호로 만든, 산호 맞지? 빨간색 쳐줘갖고. 함 속에 얇은 비단 몇 폭과 함께 좁은 종이에 쓴 편지 한 통에 들어있었다. 편지 내용은 다음과 같았다. 또 2번 선지 한번 보고 문단 하나 끝났을 때. 자, 2번 선지 좀 봤어, 그래서? <laughs> 에휴.
우리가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지가 중요한 거야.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걸 읽으면서도 어떻게 이렇게 생각이나 이해가 다를까? 이걸 참 잡는다는 게 쉽지 않아. 지금 답 나온 사람 손 들어봐. 손 들어봐. 답 나온 사람. 어? 너 답 안 나왔어?
답은 아까 나왔어.
그지? 나왔지? 어. 이 문제야, 그러니까. 이거 지나면 답이 나올 것 같아. 이거 끝난 거야, 이제 이건. 나중에 다시 보기는 되게 힘들걸? 이걸 앞으로 어떻게 해결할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우리가? 나도 고민하는 부분은 니네도 고민해야 될 부분이야. 답이 나왔잖아. 2번에 3번. 난 이걸 니네한테 어떻게 해야지 이런 어떻게 깨우침을 줄 수 있을까? 아직도 모르겠어. <laughs> 2번, 3번? 내가 그래서 아까 내가 힌트를 줬잖아. 집중해야 돼 라고 했지. 우리가 그런 사정을 알았다면 너를 이 지경으로 만들었겠느냐? 소상국댁에 보내서 혼인을 청하여 혼례 날짜를 정하고 오도록 분부하였다.
굉장히 협조적이죠.
응? 그런데 상국댁에서 신부꾼이 먼저 도착한 거야. 그게 편지가 온 거라고. 그럼 내가 여기서 해줄 수 있는 말은 딱 그거야. 앞으로 문제를 풀 때 사건의 순서 같은 거 신경 잘 쓰라고. 순서, 그 얘기 해줄 수밖에 없지. 여기서 내가 해줄 수 있는 말은. 3번에 편지를 받은 후 마음을 돌려서 허락했다고 돼 있어. 누가 봐도 순서가 중요한 거지, 이거는. 그러니까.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라 순서가 중요한 거잖아. 편지 받기 전에 이미 끝났잖아요. 이걸, 왜냐면 니네가 웃기는 게 뭔지 알아? 니네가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거든, 지금? 그런데 놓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읽냐, 그 생각이야, 그러니까. 전에 내가 소나기 얘기했잖아. 중학생이 소나기 가르칠 때 이게 좀 기억나? 소나기 소설을 가르치고 나서 내신을 딱 할 때 애들 중학 한 15년, 20년 전이야. 딱 소나기 소설 다 가르치고 나서 끝나고 애들한테 물어봤어. 중학생들 보고. 얘 몇 학년이야? 나 물어봤다는 거지, 그러니까. 얘 소녀가 몇 학년이야? 소년이? 그지? 그러니까 애들이 답을 못해. 근데 한 명은 여학생 하나가 딱 대답을 하더라고. 내가 그게 인상 깊어서 20년 전인데 기억을 해. 그지? 그러니까 왜냐하면은 읽을 때 리액션 있잖아. 막 잡다한 리액션을 깔잖아. 생각하면서 읽는 거거든? 나도 보면서 이걸 대한민국의 소나기 읽은 사람 중에서 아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읽으면서 나는 무슨 생각이냐면은 근데 둘이 사랑하는 거잖아. 도대체 몇 살이나 처먹는데 벌써 사랑하고 난리지? 뭐 썸 타고 난리야? 그지?
예, 하잖아요, 뭐.
그게 궁금한 거야. 그렇지. 그게 궁금한 거지. 왜 얘 몇 살이야? 속으로 생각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이제 그런 거나 생각하면서 이제 뭐 물음표 궁금증을 찍던가 아니면은 속으로 이제 아, 여기 뭐 이런 리액션 없이 그냥 기계처럼 읽는 거야. 기계처럼. 독서를 그렇게 기계처럼 읽어버리니까 읽고 나서는 뭐 남는 게 기본적으로 없는 거지. 그런 거 다 놓쳐버리는 거니까. 중학생들 그래서 내가 우리 아들은 그래서 내가 그걸 좀 안 시키려고 애를 쓰려고 해. 그래서 기계처럼 읽는 거 말고 억지시키는. 그래서 같이 책 보면서 서로 이제 얘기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얘 그러지 않니? 그러지 않니? 그지? 그런 식으로. 내가 요즘 이솝우화 같은 거 읽어주는데 읽으면서도 이제 서로 이제 얘기하면서 읽는 거지. 그러니까 중간중간에서. 지금 그게 됐지 안 됐지만 지금 그렇게 생각을 해. 그래서 어쨌든 간에. 됐어. 그래서 2번에 3번. 별표 5개. 2번. 물론 발견 못한 사람 별표 5개인 거지. 그러니까. 반성해야지. 이 상황을 기억해야 된다니까? 아, 내가 이렇게 순서가 바뀐 거를 놓쳤구나. 또 안 나올 것 같아? 나올 수 있지, 충분히. 사건의 순서는 또 나오지, 당연히. 뭐 한두 번 나온 것도 아니고. 자, 순서에 대해서 신경 쓰자는 거야, 항상 사건에 대해서는. 항상 사건이 일어난 것만 신경 쓰면 안 돼. 무슨 일이 있었대, 이게 아니라. 언제? 그지? 얘가 먼저 갔어? 여자 쪽에 먼저 해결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자, 이제 편지 나왔어. 너희는 1번에 집중할 거야, 이제. 저는 대대로 높은 벼슬을 지낸 가문의 사람으로 조정에서 벼슬하여 재상의 지위에 오르고 부귀도 누렸습니다. 이거 여자 쪽 아빠지? 지금은 여생을 편안히 보내기 위해서 벼슬에서 물러나 집에서 쉬면서 고적을 답사하기도 하며 지내는 뭐 모르면 됐어. 그냥 지내고 있대, 쉬면서. 물고기와 새를 벗으로 삼고 꽃과 대나무를 즐기며 맑은 흥치를 돕기도 하고 손님을 맞아 술잔을 열고는 하루를 보내겠다. 팔자 상팔자네. 지난날 아름님께서 아름다운 경치를 따라 우연히 저희 집에 들른 일이 있었습니다. 제 딸아이가 정이 많아서 문득 그 미천한 몸으로 꽃이 이슬에 젖듯 달이 구름에 치듯 홀로 지내며 생긴 원한을 떨치지 못했으니, 아, 홀로 지내며 생긴 원한을 떨치지 못해서 남자한테 눈이 멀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모든 것이 늙은이에 비해 죄입니다. 일이 이미 이렇게 되고 말았으니 후회한데 어쩌겠습니까? 선지 봐. 그래서 1번 선지. 뭐 나오고 있는가.
이게 그래서 얘기했지만 이게 그때그때 보는 걸 잘 해야지 문제를, 소설을 쉽게 풀 수 있지. 지나가 버리면 보기 힘들어. 지나가면 힘들어. 답 나왔지? 1번. <laughs> 이거잖아. 별거 아니잖아. 부친의 삶의 내력. 어떻게 살았는지. 그래서 하나 해결했고. 어쨌든 뭐 천하의 진귀한 옥이 이미 깨지고 진날의 난세 모여들지 않으니 이별의 한이 되어. 그러니까 이건 뭐야? 그냥 지금 부정적 상황이라는 얘기지. 그러니까 힘든 상황이라는 거 설명 다 돼 있어 거기는. 별로 이거 기억할 필요 없어 그렇지. 어쨌든 목숨이 실낱과 같습니다. 난세가 죽으면 봉황새도 쓰러지나니 만일 부부의 정을 가로막는 천지가 다들어 부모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좋은 날을 혼례를 올리게 주기 바랍니다. 해서 저희 집의 한미함을 탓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뭐 했는데 한미함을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 전혀 필요 없지. 편지를 다 읽자 신부글이 두 번 전한 다음에 사정 안 했고 저희 자식과 귀대가 아근에 헤어진 뒤에 뭐 꽃밭 가운데서 기다리다가 어린 종 하나를 강철로 물에서 안님의 소식을 수소문하겠는데 말씀 이렇게 얘기했대. 젊은이 두 사람이 호숫가에 배를 대고 한바탕 즐기다가 돌아갔는데 그들은 못 바꾸려. 아씨는 마침내 자리에 누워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들을 못 봤다는 거지. 이 젊은이 두 사람은 이제 그 남자 중에 하나겠지. 그러니까. 어쨌든 그래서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계셨는데 주인께서는 아씨가 잠든 틈을 타서 비단 상처를 입다 그리움을 노래한 시를 발견했어. 그지? 그리고 이게 바로 그 시야. 아씨가 지은 시야. A 볼게. 3번의 A. 1번하고 4번하고. 4번도 아닌 걸 확인해야 되니까. 그지? 1번하고 4번하고. 대충 뭘 말하고 싶은지 알겠지? 줄이 끊어졌네라는가? 그지? 응. 상사고. 그리고 상사병 알지? 상사병. 그지? 생각하는, 그지? 생각하다 마음의 병. 자, 위생과 소숙방은 좋은 날을 가려져 혼례를 행했어. 그지? 혼례했고, 외적이 조선 침략? 그래서 위생의 부친을 장군에 임명했고, 그 다음에 위생의 부친은 위생을 불러서는 함께 참전하게 됐어. 이런. 그지? 소숙방은 통곡하다가 혼절했고, 외환자, 그지? 모두 가련히 여겼고, 위생이 말에 달려서 집에 이르러 보니까 장군은 군사를 막 출발시키던 참이고, 간신히 그의 뒤를 따랐고, 마음이 극도로 화한 데다가 산록과 강을 건너며, 먹다 보니 뭐 밥도 제대로 먹을 수 없고, 병이 재발. 처음에 헤어졌을 때 이제 그때, 그지? 병 재발. 뭐 보는 건 다 마음을 슬프게 하고, 낯선 땅 낯선 곳에 돌아갈 생각만 더욱 간절하고. 그래서 얘가 시를 쓴 거야. 자, 2번에 2번, 4번, 5번 확인할게. 시 대충 보면 되겠지, 그리고.
스토리라인을 기본적으로 스토리라인 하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지? 자, 어쨌든 김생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위생, 김생, 그러니까 생이라는 게 이름이 아닌 거 알겠지? 그지? 어. 내가 알기로는 그건데 벼슬하지 않은 그 그냥 양반을 생이라고 붙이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허생전에도 허생도 있잖아.
뭔가 생.
그지? 생생. 위생의 금난수를 빼앗아 부채에 시 한 편을 썼대. 시는 다음과 같대. 그런 시가 나왔어. 시 다 나왔어 이제. 그 뒤에는 뭐 결론은 이렇게 나왔어. 여기는 위생이 자네의 시는 여기는 죽었다는 거 안 나오고 나는 슬프고 괴로운 내 생각이 참 다르고 몇 달이 지났고 맥이 실락 같다 금방으로 목숨이 끊어졌다 하자 부하가 이제 장군의 소식을 알렸는데 어쨌든 죽었어.
근데 죽었다는 거죠? 아니 너무 허망한데.
자, 3번 답, 4번 답 체크. 4번은 이제 어느 정도 내용 파악했으면 금방 할 수 있어. 바로 나올 수 있을 거야. 그냥 4번 정답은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정답이야. 기분 탓인가? 요즘 수특에 있는 고전소설도 옛날 어려운 말 별로 안 나온다? 되게 현대어로 순화를 많이 시킨 것 같아, 요즘. 답 결정해. 두 개 다. 3번, 4번 다. 모르는 사람 위해서 잠깐 하나 보여주면은, 어디 갔냐. 여기. 남원 사람인 최척이 부친의 친구인 정생원의 집으로 공부를 하러 다니다가, 걔도 공부하러 다니다가, 그치? 정생원의 친척이자 과부인 심씨의 딸 오경에게서 구애 쪽지 받는다. 겁나 적극적이야, 여자. 그 최척은 연애편지. 요즘 연애편지 없지? 연애편지 쓰는 사람 봤냐, 주변에? 못 봤지? 그 요즘엔 연애편지라고 뭐야? 그냥 메시지 보내나?
아, 사귄 애들끼리 편지 주고받는 것도 연애 편지.
사귀는 사람끼리 편지 주고받아? 편지를 주고받아?
특별한 날에만.
손편지를?
특별한 날에.
아, 그렇구나.
아, 편지. <laughs> 자, 그 최척은 오경과 편지를 주고받으면 사랑을 확인하고, 아까 봤지? 위경천재도 시 주고받았잖아. 똑같은 시를 주고받아. 그 최척은 오경과 편지를 어제 혼담 주선을 부탁한다. 여자 쪽에서 부탁을 했어, 이것도. 이쪽 여자가 먼저 갔어.
뭐 이상하고도 그렇고 막 여자들
두 사람 마침내? 맞아. 여자 쪽이 먼저 가. 두 사람 마침내 약혼하게 되지만 혼인날을 기다리던 중 외병의 친을 맡겨서 의병으로 전쟁에 나가게 돼. 그래서 혼인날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으니까, 그지? 심씨가 얘를 이제 다른 애 사이로 이제, 맞이하려고 하지니까. 왜냐하면 딸 과부로 만들 수는 없잖아. 아직 혼인을 안 치렀으니까. 약혼만 한 거지, 그러니까. 이 상황 알고 있어. 그치? 책좀 비슷하니까 기억할 수도 있을 것 같아. 하지만 오경은 최척을 끝까지 기다리고 혼인하고, 결국 나중에 만나서 혼인하고 다시 아들 낳고 사는데 또 전쟁이 터져.
애를
이번엔 정유재란. 그래서 또 헤어져. 그리고 얘네들이 어디서 만나? 그 배인데 그 배가 어디에 있는 배? 베트남. 베트남. 안남이라고 그때 당시는. 그러니까 이게 해외 올록해서 중국도 갔다가 베트남도 갔다 그래. 그리고는 한 번 더 헤어질 거 내가 알기로는 또 헤어져.
그 둘째로 또 나오고
세 번 헤어져. 그래서. 그러면 이제 막 또 자식하고 이렇게 만나게 되고 이런 일이야. 이게 최척전이야.
다시는 또 결혼해가지고.
비슷하지 되게. 그냥 소설이 또 이렇게 비슷한 스토리는 비슷해. 자, 분명히 왜 안 움직여? 누가 봐도 B는 상황이 이게 맞아. 자연물 있었고 고향 그냥 맞겠지 당연히. 당연히 맞잖아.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알잖아. 자연물 있으면 끝나는 거고. 얘는 안 되는 이유가 이것 일부러 봐. 이별하던 당시라고 되잖아. 이건 이별하던 당시가 아니라 그지? 지금이지 지금. 이별하던 당시에 쓴 게 아니라 지금 쓴 거잖아. 그때 쓴 게 아니라. 그래서 틀린 거고. 그리고 C는 위험했어. C는. 그지? 그런데 다행히도 격렬한 전쟁터, 격렬한 모습이 없어갖고. 뭐 치고받고 싸우는 그렇게 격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냥 전쟁에 긴장된 분위기만 나온 거야. 격렬한 게보다는 긴장된 전쟁터의 분위기. 그러면 나타내는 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얘. 그치. 이것도, 이거는 여기는 맞아. 위생의 의지가 맞아. 담 넘어서 엿보고 만났잖아. 근데 얘. 이게 뭔 소리야, 갑자기. 나도 이게 뭔 소리야, 그랬어. 위생이 예기치 못한 운명을 수용해서, 이 C가 예기치 못한 운명을 수용했다고? 뭐지? 예기치 못한 운명 수용? 혼례를? 뭐 이상하잖아, 이거는. 갑자기. 그지? 그래서 다음에 1번이지 뭐. 자, D는 개인의 의지로 피할 수 없는 역사적 비극 맞고, 비극적 사랑을 현실적으로 보여준다. 이건 최초점 똑같아. 그리고 여기 전쟁 참전해서 C를 유지 못하고 D로 인해서 전쟁 병을 얻은 거고, 죽고. 그 다음에 B에서 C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부친이 위생의 부모에게 전한 편지에는 소수방 여자 쪽, 그지? 위생과 소수방 합법적으로 이념에 그치? 아까 봤잖아, 편지를. 결혼시키자고.
B와 D로 인해 아프게 된 미생은 부모의 근심사지 여기 두 번 나오잖아. 그런데 여기는 분명히 도움을 받아서 위기를 극복했고 여기는 결국 도움을 받지 못하고 죽게 되고 그렇게 되는 거지.
엔딩이 너무 충격적이네요.
죽는다는 게 좀 충격적이지? 얘네들은 좀 작가가 있을 때면 이게 작가 없는 건 보통 비극이 별로 없거든? 옛날 소설 보면은 그지?
왜냐면 이제 춘향전 같은 것도 그렇고 이제
이생규장전인데 작가가 있잖아. 그 작가 있는 거는 다 이렇게 비극으로 끝나. 자, 이게 위경천전이야. 이 여인이 아까 이름 뭐였지?
소숙방,
소숙방, 소숙방. 이름이 소숙방이지, 소숙방.
숙방이.
이름이 숙방이야.
숙방, 숙방.
됐어? 오케이.